우리는 늘 말하죠. 그냥 너답게 살아. 하지만 정작 나답게 사는 게 뭔지 모를 때가 많아요. 말 한마디에 주눅들고 사람들 눈치에 감정을 감추고 진짜 나는 어디 있는 걸까요? 오늘 아침 당신은 거울 앞에서 몇 초를 보냈나요? 그 짧은 순간 혹시 이런 생각이 스쳐 지나가진 않았나요? 이게 정말 내가 원하는 모습일까? 지금부터 우리는 진짜 나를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기준 안에 갇힙니다. 어떤 학교를 가야 하고, 어떤 직업이 안정적이며, 어떤 표정을 지어야 예의 바른 사람인지 모두 정해져 있어요. 기억나시나요? 처음으로 나는 이게 좋은데 라고 말했을 때 누군가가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라고 말했던 순간을, 그 작은 순간부터 우리는 조금씩 자신을 숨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자기 자신으로 살기 위해서는 먼저 남이 만든 껍질을 깨야만 합니다. 자신답게 사는 건 용기입니다. 비웃음을 감수해야 하고 이해받지 못할 각오도 해야 하죠. 왜냐하면 진짜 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꺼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게 낯설고 때론 불편하니까요. 고요한 호수 위에 돌을 던진다고 상상해 보세요. 파장이 일어나고 잠시 혼란스러워집니다. 당신이 진짜 모습을 드러낼 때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엔 주변이 혼란스러워 하겠지만 곧 새로운 균형을 찾게 됩니다. 하지만 불편한 나야말로 가장 진짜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넌 왜 그렇게 예민해? 그 정도는 그냥 넘겨. 하지만 예민한 나도, 깊이 생각하는 나도, 무표정한 나도 나예요. 어제 지하철에서 한 청년을 봤습니다. 모두가 스마트폰을 보는 동안 그는 창밖을 바라보며 미소 짓고 있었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자신만의 세계에서 그는 가장 자유로워 보였습니다. 진짜로 나답게 살고 싶다면 타인의 프레임을 껴안기 전에 내 감정을 먼저 껴안아야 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작은 변화가 있습니다. 첫째, 하루에 한 번은 나는 이걸 원한다고 솔직하게 말해보세요. 처음엔 작은 것부터 커피 주문이나 점심 메뉴 선택에서도 괜찮습니다. 둘째, 미안하다는 말을 할 때마다 잠시 멈추세요. 정말 미안한 일인지 아니면 그저 내 존재를 지우는 습관인지 생각해 보세요.
셋째, 오늘 하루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행동한 순간이 있었는지 기록해 보세요. 그 순간이 어떤 느낌이었는지 기억하고 내일은 그 순간을 늘려보세요. 세상이 만들어준 괜찮은 사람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가는 있는 그대로의 나로 사는 것. 그게 진짜 자유 아닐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기준에 맞추려 애쓰고 있다면 잠시 멈추고 물어보세요. 진짜 내가 원하는 건 뭘까? 당신의 답을 기다리는 건 오직 당신뿐입니다. 그 답을 찾는 여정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나답게 살기 위해 오늘 버린 것은 무엇인가요?